그 오늘은 그 믿음의 은혜에 관해서 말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믿음은 성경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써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사실 믿음으로 우리가 사실 거룩해지고 결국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신자들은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 모든 구원의 복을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누리고 얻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에 관한 이해를 분명히 하는 것이 참 필요한데요. 어, 심지어는 성경에서는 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믿음으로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말씀처럼 우리는 신자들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신자들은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믿음의 은혜에 관해서, 믿음에 관해서 어, 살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어, 성경에는 믿음이란 말이, 우리는 이제 오늘 어, 시간에는 구원받는 믿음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성경에는 믿음이란 말을 다양한 의미로 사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믿음이라는 말을 은사, 그 믿음의 은사에 관해서도 성경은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 믿음의 은사는 구원받는 믿음과는 조금 다르, 다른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성경 대표적인 말씀이 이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나온 쭉 뭐 지식이나 아니면 병 고치는 것이나 아니면 심지어 믿음까지도 은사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은사는 사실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다양하게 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 구원받는 어, 선물인 구원받는 믿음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원받는 믿음 없이는 아무도 구원받지 못하지만, 사실 지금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말씀하는 은사로서의 믿음은 특별한 사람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주어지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이런 은사가 도대체 뭐냐, 믿음의 은사는 뭐냐라고 했을 때 뭐 이런 거라고 이제 학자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설명합니다. 여러분 이제 그 조지 밀러라는 분 아시죠? 어, 그분이 이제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다, 나는 뭐 여기서 육만 번 혹시 받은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오만 번 받은 이 조지 밀러 같은 분, 분들은 그 이천 명이나 되는 고아원을 운영을 했어요. 이천 명의 아이들로 된 고아원을 운영했는데, 그 모든 운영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도함으로써 필요를 다 공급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특별한 어떤 복음 사역과 어떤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런 믿음으로 그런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그런 분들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믿음은 이런 은사로서의 믿음뿐만 아니라 그리고 성령의 열매로서의 어, 믿음도 성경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 구원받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과 질적으로 다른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처음 우리가 회심할 때, 우리가 죄인이 회심할 때 하나님을 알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믿음과 조금 다른, 다른 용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성령의 열매로서 믿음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익숙한 그 성령의 열매의 목록이 나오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충성이라고 이제 우리 그 한글 번역 성경에 번역된 충성이라는 말이 사실 원어상 믿음이랑 같은 말입니다. 믿음이랑 같은 말인데 우리 번역 성경 잘 번역한 거죠. 잘 번역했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죠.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 성령으로 이미 거듭난 사람이 성령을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살면서 우리 안에, 우리의 인격에, 우리의 태도에, 우리의 행동에 나타나는 그런 신실함, 충성스러움, 뭐 약속을 잘 지키는 것, 뭐 이런 것들이 해당되겠죠. 이런 용례로 믿음이라는 말이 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어, 우리가 관심을 갖고 초점을 갖고 살펴볼 어, 믿음은 죄인이 제일 처음에 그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죄인에게 요구하시는 회개와 그, 그 제일 처음에 요구하시는 게 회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개와 함께 제일 처음에 요구하시는 그 믿음, 바로 그 믿음에 관해서 어, 우리가 이제 말씀을 간략하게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죄인이 구원받는다고 할 때, 그 죄인이 구원받을 때 필요한 믿음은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이제 기억해야 될, 기억해야 할 것은 죄인이 구원받을 때 필요한 믿음은 어, 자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인 어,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믿음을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은, 믿음이라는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일상적으로 행하고 발휘하는 것이다, 행사하는 것이다. 우리는 늘 믿으면서 살아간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시는 분이 있어요. 구원받는 믿음, 믿음에 관해서 설명할 때도. 그러나 성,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 같지 않습니다. 어떻게 설명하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뭐 여러분들 가운데 이제 전철을 타고 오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이게 전철을 타고 이제 올 때, 어, 전철이 사고 날 거라고 생각하면 전철을 안 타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많은 사람들이 전철을 탈 때 당연히 이 전철이 안전하다고 믿고 탄다는 거죠.
전철을 믿고 타고 그 전철을 운전하시는 분의 실력을 믿고 타고 전철 선로를 믿고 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뭐 아니면 또 뭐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도 비행기가 떨어지지 않을 것을 믿고 탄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우리는 늘 믿음을 발휘하는 것이고 믿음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이런 설명은 성경의 가르침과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여기서 사용하는 믿음, 믿는다는 표현은 사실은 실제로 성경에서 가르치는 믿는다는 게 아니고 어, 뭐 거의 뭐 대략적으로 안전할 거야 라는 어떤 뭡니까? 개연성이나 확률적인, 확률에 기초한 상식적 판단에 불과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뭐 대체로 안전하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한다. 사실은 그렇게 생각할 뿐인데 거기에 이제 확실하지 않으니까 혹시나 뭐 비행기도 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그렇게 어, 어, 믿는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뿐이지, 사실 성경에서 사용하는 믿음은 그런 개연성이나 확률에 기초한 어떤 판단이 아닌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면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잖아요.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어, 성경에 따르면 아브라함의 믿음은 개연성이나 확률적 판단이 아니었죠. 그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사라가 구십 세 때 그 이삭을 낳았는데, 그런 것들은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그때 주셨잖아요. 그때 뭐 그 전에 주셨지만 그때 너가 낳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낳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은 단순히 인간의 어, 판단이나 경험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합리적인 추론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추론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 은혜에 항복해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어, 이렇게 어, 이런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어, 합리적인 생각이나 판단이나 경험적 판단을 거슬려서 믿어야 할 때가 있고, 믿음은 상당히 그런 내용들을, 그러니까 우리의 합리, 우리의 경험과 이성을 뛰어넘는 경우가 많잖아요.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어, 기억해야 할 것은 믿음은 그렇다고 해서 이성과 충돌하는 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는 이성과 충돌하는 건 아닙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머리를 가진 사람으로 만들었잖아요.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존재로 만들었는데, 그것은 우리가 믿을 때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생각하고 믿도록 그렇게 만든 것이지, 어, 우리의 믿음이 이성과 충돌한 거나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약속을 믿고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을 따라 행한다고 했을 때 그 믿음은 합리적인 것은, 그 합리적이기 때문에 믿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성경에 기초한 우리의 판단과 믿음이 충돌하기 때문에 믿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이성을 초월하는 것이다. 뛰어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지금 뭐 서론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경의 믿음을 갖고 성경의 세계로 뛰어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성경이 뭐 열리고 풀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성경의 세계로 들어오면 성경 안에는 우리가 어, 지극히 저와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사람들이지만 성경의 세계 안에 들어오면 성경의 내용들이 이해되고 납득되고 놀라운 합리성을 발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시작부터 우리의 머리로 판단해서 우리의 합리적인 생각으로 계속해서 신을 찾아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믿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죄인이, 죄인의 우리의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행동과 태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판단과 지성조차도 죄로 오염되어 있고 우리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복음과 약속을 받아들여서 성경으로 들어와, 들어와 보면 성경 안에서 놀라운 합리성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믿음은 성경의, 성경 말씀을 믿는 거잖아요. 성경 말씀을 믿는 거고, 우리가 지금 살펴, 살펴보는 구원받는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은 복음을 믿는 거잖아요. 복음을, 복음을 믿는 건데, 그러면 어, 최소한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벌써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소개하거나 아니면 죄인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최소한 믿어야 될 구원의 핵심은 뭘까요? 복음의 핵심은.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어, 오늘 이제 요, 오늘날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복음을 전하기가 힘들지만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소개하고 전도할 때 어, 복음의 내용을, 왜냐하면 그들도 복음의 내용을, 복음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 거니까 최소한으로 소개해 줘야 할 내용이 뭐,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할 복음의 내용이 뭐겠습니까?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스도. 아니면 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아니면 뭐 더 간단하게는 뭐 어, 뭐 예수 천당, 불신지옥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그런 어떤, 그건 아마 최소한의 내용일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어떤 복음의 구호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은혜를 베풀고 사실은 죄인을 구원하실 수 있겠죠. 구원하실 수 있겠지만, 그러나 성경에서는 어, 죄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그리고 그 자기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자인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복음의 내용을 지나치게 축소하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어 우리가 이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어 성경의 내용을 다 알아야 구원받는 것처럼 그렇게, 그러니까 많이 알아야, 뭔가를 많이 알아야 구원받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이제 문제, 물론 문제가 있겠죠. 어 그러나 어 우리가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참으로 우리의 구원자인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고 그리스도께서 무엇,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내용을 이제 알아야 되겠죠. 어, 이런 내용들을 어, 분명히 아는 게 필요하겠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전도하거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을 소개할 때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어, 우리는 잘 알고, 뭐 제대로 알고 믿고 있지만 소개하기는 힘들지 않습니까? 소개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사실은 어, 복음을 전하거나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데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 구원, 이미 구원받은 자로서 어, 도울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사실은 어, 교회로 데려오는 겁니다. 교회로 데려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들음에서 나는 건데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어, 복음을 제대로 소개시켜주지 못할 수도 있고 짧은 시간에 하나님 복음을 제대로 소개시켜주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의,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상황이 어렵고 이제 아무래도 초청하는 게 힘들겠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복음을 들음으로써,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써 구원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듣고 믿을 수 있도록 교회로 초청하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로 초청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그래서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왜냐하면 믿음은 복음을 들으면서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믿음의 내용은 어, 우리가 복음이다. 성경에 있는 어, 성경 말씀이라고 할 수 있고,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건 간략한 요약적으로 소, 소개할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이심을 믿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런 어떤 어, 성경의 내용, 복음의 내용, 진리의 내용을 지적으로 알고 동의하는 것, 그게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중요한 어떤 우리의 믿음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그런 지식만, 지식만으로, 지적 동의만으로 사람이 믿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믿음의 핵심은 그것뿐만 아니라 전인이 믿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분, 뭐 이천 년 전에 어떤 일을 하셨고 누구시고, 심지어는 어떤 정확한 교리적인 내용을 안다고 해서 아는 것 자체가 믿음은 아니고, 아는 것에다가 우리는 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보배로 여기고 환영하는 마음, 영접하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복음을 어, 믿고 그분을 단순히 어떤 어, 교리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받아들인 게 아니라 우리가, 어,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은 그리스도 그분을 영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받아들여서 영접해서, 그리고 그분을 신뢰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니까, 어, 믿음의 내용은, 아, 믿음은 단순히 우리가 지적으로 복음적인 내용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아는 것뿐만 아니라, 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을 받아들이고 신뢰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신뢰하는 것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사실 믿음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우리의, 우리의, 우리 자신을 그 분께, 어떤 분께, 그러니까 어, 구원자로 하면 예수님께 맡기는 게 바로 어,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를 들어 뭐 주일학교 학생들 가운데 뭐, 뭐 이렇게 아니면 우리 자녀 가운데 아니면 우리가 뭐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뭐 복음을 가르치고 이제 뭐 이렇게 애들을 이제 구원으로 인도하잖아요. 구원으로 인도하고 돕고 이제 뭐 아니면 뭐 학습 세례 때나 이제 곧 이제 우리 세례도 이제 다가오는데 그런 기회가 있을 때 그 어, 학생들이나 어린 뭐 자녀들이나 아니면 그런 어, 경우에 복음의 내용뿐만 아니라 그들의 감정과 그들의 마음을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뭐 저도 사실 모태신앙이니까 뭐 교회에서 자라고 컸으니까 그런 교리적인 이해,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시고 무엇을 하셨느냐라는 것, 그런 것에 대한 지식과 지식이 있는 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하지만 그런 지식이 있다고, 그런 지식을 잘 알고 있다고, 그런 지식에 심지어 동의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어떤 역사적인 사실에, 팩트에, 진리에 동의한다고 하더라도 믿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믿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믿음은 신뢰하는 거거든요. 그분에게 자기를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그, 그 중국의, 중국 북경에 용경협이라는 그 아주 유명한 그 관광지가 있다고 합니다. 용경협이라는 관광지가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협곡에 아주 계곡에 저수지를 만들어 놓았는데, 그 저수지 위에, 저수지 위 백팔십 미터 위에 그 외주를 걸어놓고 그 외발 자전거를 타면서 이제 뭐 관광지겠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신기해하고 하는데, 이제 그 외발 그 묘기를 부리는 거죠. 묘기를 부리는데, 거기서 이제 외발 묘기를 부리는 어 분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너무 이제 안전하게 뭐 너무 거침없이 이제 왔다 갔다 이제 하는 거예요. 백팔십 미터 위에 그 외주를 달고 자기 목숨을 걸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데 그 옆에 있는 어 구경하는 꼬마아이에게 내가 이 외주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어, 물론이죠. 충분히 아저씨는 충분히 그 외주를 잘 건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 내가 내 어깨 위에 어, 사람을 태우고도 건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어, 물론이죠. 내가 보기에는 아저씨는 뭐 한 명이 아니라 두 명도 태우고, 어, 이건 지어낸, 제가 지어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두 명도 태우고 건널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 아저씨가 그 아이에게 그러면 네가 내 등에 한번 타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신뢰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한다는 것은 단순히 머리로 우리가 지식으로 그 사람, 그분이 아, 뭐 믿고 죄를 위해 죽었고 이게 아니라 내 죄를 위해 죽었고 내, 내가 어떤 죄인이라고 하더라도 그분께 내 죄를 맡김으로써 내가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나의 죄를 그분께 맡길 수 있다라는 확신.
그게 바로 믿음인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 구원받는 믿음은 신뢰인 겁니다. 신뢰. 그러니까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의 이제 뭐 자녀들이나 이런 경우, 그러니까 물론 그런 어떤 신뢰를 우리의 자녀들이나 어린아이들은 쉽게 표현하지 않거든요. 쉽게 표현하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단순히 어떤 지식을 알고 복음의 내용을 알고 교리적 지식이 많다고 그들이 아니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건 아니다. 아닐 수 있다라는 생각을 늘 하셔야 돼요. 이것을 어, 우리가 전통적으로 신학에서는 역사적 믿음이라고 그랬거든요. 역사적 믿음. 그래서 역사적 믿음은 그러니까 역사적 사실, 팩트를 알고 어떤 진리에 대해서 지적으로 동의를 하지만 그분을 사랑하고 신뢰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믿음을 사실은 역사적 신앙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야고보서 말씀에 따르면 귀신들도 믿고 떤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믿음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뢰가 없는 믿음은 사실 믿음이 아닌 겁니다. 어, 그러면 어, 이런 믿음, 이런 믿음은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믿음은, 이런 믿음도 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오늘, 오늘 본문 말씀 읽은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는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어, 모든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믿으라라고 말씀하시지만 어, 우리에게 책임으로 여전히 회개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우리에게 책임하고 명령하심에도 불구하고 이 이런 참된 믿음에 이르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은혜여, 은혜의 선물로 주시는 것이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구원받는 믿음. 여러분, 이제 앞서 제가 어, 믿음은 자연적인 능력이 아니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자연적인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보겠습니까? 우리의 합리적인 생각으로, 생각이나 판단이 우리의 육신의 눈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선물로 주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의 죄악됨을 알고, 그리고 그 죄악된 우리의 모습, 모습 가운데서 그리스도 예수만이 유일한 구세주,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구세주이심을 알고 믿고 사랑하고 그분을 신뢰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은혜의 선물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참된 구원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수단과 통로가 있습니다. 수단과 통로가 있습니다. 수단과 통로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 그리고 그 구원받는 믿음의 은혜를 주실 때 말씀을 반드시 사용하십니다. 말씀을 반드시 사용하셔서 로마서 십 장에 있는 말씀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겁니다. 믿음이 처음 시작하는 것도 복음을 들음에서 나는 거고, 믿음이 성장하는 것도 복음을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뭐 이 가운데도 모태신앙이 있고 뭐 저도 모태신앙이지만 뭐 이렇게 교회 안에서 자라난 사람들도 여러 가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어릴 때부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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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머니 뱃속에서부터라든가 뭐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뭐, 뭐 영아부, 유치부, 유초등부를 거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끊임없이 뿌려지는 겁니다. 끊임없이 뿌려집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가랑비에 옷 젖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계속 들음으로써 우리 안에 믿음이 뭐 어떤 때가 있었겠지만 어떤 계기가 있었겠지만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주님에 대한 십자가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사랑도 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게 될까요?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 그런 믿음과 사랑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뜻은 우리의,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렇게 하기 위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물론 이 하나님 말씀, 우리가 말씀을 기계적으로 듣는다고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을 때 주께서 하나님의 방편을 사용하셔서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믿고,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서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또 들을 때 그 믿음이 자라서 성장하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